일로 좀 와봐.
어, 왜 또 뭐 오늘 왔어?
이거 봐, 이거.
뭔데?
투구게 같다?
어, 오늘 투구게 왔어? 오, 크네.
니 이거 처음 보지?
응, 나 이거 처음 봤지. 얘네 뭐 하는 애야?
나도 처음 봤어.
<laughs> 뭐야? 얘네 뭐 하는지 알아야지.
얘네 보니까 막 땅 파고 들어가던데?
땅 파고?
응.
그럼 뭐 좋은 거 할 거 아니야?
뭐 찌꺼기 먹으면서 살겠지.
어, 근데 얘네 눈이 없는 거 아니야?
저거 눈 아닌가?
어떤 거?
아, 근데 얘네가 안 보일 수도 있어.
응. 일단 한 마리 보자. 자. 어, 얘네 어, 신기하게 생겼네. 눈이 없어. 이거 봐. 뒤집어 볼까?
저거 그냥 뿔인가?
뒤집으면 다리 있고, 어, 이 침 아니야, 이거? 쏘이면 죽는 거 아니야?
에이. 그럼 누가 키워? <laughs>
어, 근데 쏠 거 같은데?
아이, 신기하게 생겼다.
어, 다리가 많네. 어,
오,
어, 얘네 이렇게 기어다니는구나.
신기해.
느낌이 이상해.
야, 이거 빨리 넣어줘.
알았어.